안녕하세요. 저희 LG CNS는 한 2017년, 15년 이때부터 이제 블록체인 사업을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이제 여러 금융기관들의 서비스를 구축해오고 있고요. 요번에 이제 한국은행하고 프로젝트 오픈했던 한강, 프로젝트 한강을 진행했고 STO 플랫폼이나 NFT marketplace, DID 플랫폼 이런 것들을 개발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금융의 미래를 여는 열쇠. 그래서 저희가 SI 사업자이긴 하지만 뭐 한 40여 명 이상의 블록체인 기술 인력들을 같이 육성하고 프로젝트를 진행해 오면서 실제 금융 서비스에 on-chain 서비스가 결합이 되려고 하면 어떤 점들을 더 고려해야 할지 이런 부분들에 포커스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저희가 한국은행 CBDC 사업을 먼저 말씀드릴 건데요. 이 말씀은 왜 드리냐면 CBDC 미국에서 이제 굉장히 뭐 반대도 있고 하지만 두 시스템이 굉장히 닮아 있고 차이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스테이블 코인과 CBDC 차이점을 인식하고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이런 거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도록 비교를 하는 작업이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그걸 지급 결제에 확산을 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준비되어야 되는지 이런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지금 그림 보시는 거는 한국은행의 CBDC 그리고 민간 디지털 통화 플랫폼입니다. 그냥 통칭해서 CBDC라고 얘기하지만 CBDC 요번에 만든 CBDC는 기관용 CBDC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CBDC 앞에 W가 붙어 있고요. 그리고 CBDC는 한국은행의 현재 지급준비금 당좌계좌, 그러니까 은행이 가지고 있는 계좌의 역할을 하는 것이고 실제 은행이 발행해서 유통한 것은 예금 토큰이라고 하는 통화입니다. 그래서 은행이 예금을 가지고 예금을 받아서 지급준비금을 한국은행 당좌계좌에 저장해놓고 나머지는 대출을 해주는 그런 신용창출 업무를 하죠. 그거와 동일하게 유통되는 것이 예금 토큰이고요. 그 다음에 예금 토큰 말고 이제 e-money 토큰이라는 것도 실험을 했는데요. 그거는 실제로 그 지급준비금만큼만 보관을 하는 게 아니고 100% backed한 다음에 발행하는 민간 통화입니다. 그래서 이거 사실은 선불 지급수단이랑 유사한 그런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사명통화를 특수지급 토큰이라고 해서 실험을 했는데 이것은 실제 한국은행 네트워크 상에 있는 e-money 토큰을 가지고 동량의 토큰을 타 체인에 상호운용성을 활용해서 발행하는 그런 토큰입니다. 사실 예를 들면 스테이블 코인이 이거에 해당할 수 있죠. 이 네트워크는 퍼블릭일 수도 있고 프라이빗일 수도 있고요. 이렇게 되면 실제로 담보 통화도 디지털 통화, 실제 발행된 스테이블 통화도 디지털 통화로이기 때문에 둘 사이의 지급준비금에 대한 어떤 proof of reserve가 완벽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실용까지 갔던 부분 중에 바우처가 있었는데요. 바우처는 일형 통화, 예금 토큰을 한번 wrapping해서 115 토큰으로 만든 비즈니스 로직이 들어간 토큰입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어떤 청년문화 패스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어디 가맹점에 이제서 써야 되는지, 언제까지 써야 되는지 뭐 이런 부분들의 로직을 넣은 programmable money를 실험한 그런 통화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종류의 통화가 실제 한국은행 CBDC 플랫폼 위에서 돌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예금 토큰, 이것이 실제 real money testing, 그러니까 실증까지 갔죠. 그래서 7개 은행이 실제 뱅킹 앱 안에서 지갑을 다운받고 그 지갑으로 거래를 할 수 있게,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가맹점, 일부 가맹점에서 QR로 스캔해가지고 거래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것들을 실제 예금 토큰이 타행이체 되면서 CBDC를 가지고 정산을 하는 것이 atomic하게 settlement 된 이런 구성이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BDC 같은 경우는 나라별로 만들어져 있고 국가 간 거래를 할 때 상호 운용성이 필요한 반면에 스테이블 코인은 public chain 안에 만들어져 있고 이 public chain은 여러 국가가 공용하고 있는 체인입니다. 하지만 이 체인 안에서 여러 달러나 유로, 원화들이 유통되지만 불행하게도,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많은 체인들이 글로벌하게 유통되고 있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에서도 동일한 원화지만 굉장히 많은 종류의 코인이 발행되고 유통되는 것에 유의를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 결국은 이 많은 체인들 간의 상호 운용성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셔야 될 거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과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차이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도 이 어떤 체계를 따라가게 될 건데요. 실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어떻게 쓸까 하는 걸 고민하시는 분들이 항상 최종 부탁드리는 거는 굳이 원화를 써서 뭘 하게 되면 얼마나 뭔가 효율성이 일어날 수 있나, 이런 부분들에서 막히게 되는 부분이 많은데 사실 last mile 전략이 필요하긴 합니다. 지금 도입부기 때문에. 그래서 역외 거래가 일어나는 건 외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활용이 되더라도 국내로 들어와서 최종 결제가 일어날 때는 또 그거에 걸맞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환전되어서 거래가 완료되는 이런 부분들, 사실 이제 frictionless한 payment rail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이것들이 좀 정착이 되면서 실제 지급 청산에 대한 결제 통화로 자리 잡아야 되고, 그걸 과정으로 한다면 이제 우리가 뭐 사실 글로벌로 우리의 통화가 지금 유통되고 있진 않지만 글로벌로 확장이 된다거나 최종적으로는 디지털 자산에 대한 거래 통화로 확장되는 모습을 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에는 발행자와 payment processing 하는 그 역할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분들이 역할을 잘 하기 위해서 이제 exchange나 on-off ramp를 대응하는 이런 업체들도 있고요. 실제 지급준비금이나 AFT를 위해서 이제 분석하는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 payment processing을 잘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여러 종류의 코인들이 유통되고 있기 때문에 어떤 통합적으로 결제해 줄 수 있는 그런 역량들이 필요할 거고요. 그리고 이러한 것들에 대한 유동성을 공급하는 일들이 반드시 확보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저희 LGCNS는 실제 한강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 블록체인 서비스를 전통 응용 시스템 안에 embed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하다 보니 아, 이 두 세계 사이에 굉장히 큰 갭이 있구나. 왜냐하면 웹2 금융은 우리나라는 엄청 잘 되어 있죠. 사실은 이용자들이 굉장히 빠르고 안전하고 편리한 서비스를 물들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웹3 생태계에는 사실 이제 중개자를 제거한 어떤 탈중앙화 금융이기 때문에 사용자가 직접 블록체인과 상호작용하고 수많은 체인에서 유동이 일어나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실제 금융 서비스하고는 굉장히 갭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LGCNS는 이것이 웹2에 embed가 돼서 통합이 잘 돼가지고 이런 어떤 보안이나 규제, 프로세스에 대한 요구사항을 만족시킬 수 있는 시스템으로 구현이 되어야 되고요. 실제 저희가 한국은행 시스템을 상용화하면서 이런 부분들을 다 겪어왔습니다. 그리고 고객 입장에서는 이런 키 관리 방식 같은 경우도 웹3에서 가지고 가는 그런 키 관리 방식에 금융 서비스를 입히기에는 좀 간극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 금융 서비스에 걸맞는 키 관리 방식의 지갑이라든지 on-chain 데이터 분석, 그 다음에 비즈니스 프로세스에 맞춰서 어떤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잘 활용해서 구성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좀 더 한 depth 내려서 공부하고 연구해야 될 그럴 필요가 있습니다. 일례를 들어보이면 저희가 이제 한강 프로젝트를 오픈하기 위해서 금융위, 금감원, 금보원 등과 협의를 거친 내용들입니다. 사실 이 프로세스 하나가 이체, 결제 하나가 오픈되기 위해서는 어떤 예금 토큰의 프로세스, 발행 환수, 뱅킹 계좌 연계, 지갑 발급을 위한 KYC, 준비금 관리, 대사, 폐업이나 사망 이런 것까지 다 고려해야 되는 부분들, 이런 것들, 그다음에 블랙리스트 관리라든지 정책 관리 이런 부분들이 하나하나 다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이런 것들이 아마 시간을 굉장히 많이 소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도 이런 일반 영역, 분산원장 영역, 디지털 통화 서비스에 대한 특화 영역에 대한 검토가 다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어떤 새로운 퍼블릭 블록체인 관점의 대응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LG CNS는 스테이블 코인 landscape를 아래와 같이 발행, 지갑 custody, 유통 교환 안전을 잡았고 이 모든 일들이 다 on-chain과 상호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에 실제로 중간 레이어가 굉장히 탄탄히 있어야 됩니다. 거기에 가장 중요한 거는 지갑이고요. 지금 우리나라의 지갑 인프라가 굉장히 필요한 상황이죠. 그리고 transaction에 대한 프로세싱, 지갑이 서명을 하면 그 거래를 안정적으로 블록체인에 담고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그런 체계가 필요해서 저희는 모나체인이라는 이름 아래 이 부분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솔루션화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지갑 서비스인데요. 사실 이제 custody란 입장에서는 큰 금액을 보관하는 데 포커스가 되어 있었다면 지금은 발행사, 유통사, 결제사, PG사 모든 곳들이 지갑을 활용해서 본인들의 서비스를 구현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지갑을 구현하거나 아니면 지갑의 서비스를 사용해야 하는데요. 실제 뭐 그 지갑의 서비스 수준으로 어떤 제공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아직 우리나라에는 많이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LG CNS는 실제 은행과 상용화 수준으로 오픈했던 지갑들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빗썸메타 같은 marketplace, public NFT 플랫폼 중앙 지갑도 가지고 있어서 이런 어떤 지갑에 대한 니즈를 충분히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지갑 서비스의 필요성은 모든 서비스 공급자들이 고민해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결제 부분은 사실 제일 중요한 부분은 결제 사업자와 가맹점 사이드의 어떤 간극을 현재는 은행의 계좌이체, 정산, 결제 이런 걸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사실은 이 부분이 스테이블 코인 네트워크가 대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효율화를 꾀하는 방법으로 이런 어떤 흐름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아까 그림에서 왼쪽에 있는 사용자 영역, 오른쪽에 있는 가맹점 영역을 나눠볼 수 있는데 그 지급자와 정산을 받는 자 입장에 어떤 기관 간 정산 구간이 필요하죠. 이 부분에서의 자금이 오가는 것들을 실제로 사용자가 얼마나 지갑을 가져가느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용자는 현금만 쓰지만 실제 업자들 간의 정산 지갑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사실 도입기일 겁니다. 근데 앞으로 점점 점점 발전함에 따라서 이용자도 지갑을 갖고 가맹점도 지갑을 가질 수 있는 이런 프로세스 개선들이 점차적으로 일어나줘야 되고요. 이런 것들을 잘 설계해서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정산의 비효율성 같은 것들을 개선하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기 중요한 건 사실 외국인, 해외에서 우리나라에 입국했을 때 아까 last mile의 frictionless한 payment rail을 연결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용이하게 이 USDC나 T 같은 외국환 스테이블 코인이 이용자 지갑에 담겨서 원화로 거래될 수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을 실제 잘 하기 위해서는 교환 환전 부분이 사실 중요한데요. 사실 지금 우리나라의 교환 환전 인프라는 거래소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실제로 유통사업자나 교환 환전을 하시는 어떤 업은 대부분은 이제 off-chain에서 자기 본인 유동성 기반으로 빠른 거래 처리를 하고 난 후에 본인들의 유동성을 채우기 위한 어떤 CEX, DEX 거래소 같은 서비스들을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케이스들을 고려해서 체인 간 swap, 그 다음에 토큰 간 swap이 필요한데요. 체인의 transfer는 발행자 입장에서 유통량에 대한 관리가 필요하고요.
스왑 같은 경우는 실제로 유동성이 확보되어야 이런 스왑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어떤 유동성 공급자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비즈니스 컨소시엄이나 어떤 협업 관계로 풀어나가야 하는 숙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개발하기 위해서 사실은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갖춰야 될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스택으로 한번 쌓아봤는데요. 실제로 이제 일어나는 어떤 비즈니스는 이 부분이 될 거고, 거기에 연결되는 레거시 시스템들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밑에는 인프라가 있다고 하면 블록체인과 이 응용 시스템과의 사이에 이런 중요한 미들웨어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지갑, 굉장히 안전하게 보관되어야 되고 사용성이 편리해야 되는 지갑과 그 다음에 우리가 쏘고자 하는 거래를 대량의 거래를 안정적으로 쏘고 그것들이 제대로 됐는지에 대해서 확인하고 대사하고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multi-chain 기반으로 우리가 발행해서 유통하는 모든 체인에 대한 나에 대한 거래 내역을 수집해서 분석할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탄탄하게 이루어지고 있을 때 이제 나의 서비스들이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저희가 이제 on-chain 거래가 활성화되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들을 말씀드렸고요. 저희 LG CNS는 실제로 이제 많은 고객사분들, 뭐 금융사, 카드사, PG사, 여러 뭐 custody사, 심지어 이제 거래소까지 여러분들과 많이 소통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 활성화에 노력하려고 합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